여기 어제까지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요. 복잡하죠. 여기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가 네, 설치를 하려고 지금 시멘트, 모래, 뭐, 어, 이거 <laughs> 백시멘트, <laughs> 타일, 네, 깎아놓은 이, 이것들이 엄청 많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어저께 음, 까지 다 이렇게 메꿨고요. 음, 여기 이 부분이 예, 조금 보여서 여기를 일부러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네, 제대로 이렇게 음, 하긴 했는데 어, 이걸 사실 원판을 자른 거거든요. 원판을 잘라서 다시 이렇게 일자로 자른 거예요. 음, 일자로 안 잘라도 되는데 너무 화변기 그 모양이 나서 대신에 저 뒤에는 어, 전혀 자르지를 않았죠. <laughs> 아, 여기 이 코너 부분, 네, 이 코너 부분은 네, 재활용해서 쓰는 거예요. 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자른 건 전에, 전에 잘라 놓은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백시멘트도 이제 철거를 합니다. 몽땅 다 철거를 하고 여기다가 네, 여기 이거를 박았어요. 이거를 박아서 여기다가 이제 앉힐 거예요. 네. 정심을 사용을 하는 이유는 네, 여기에서 저기까지가 삼십을 네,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정확하게 네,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<laughs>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어쨌든 뭐 된다면, 가능하다면 와, 이게 음, 이제 조금 당겨 가지고 뒤에다가 스티로폴로 네, 그 이렇게 위에 물통 있는 부위가 네, 튀어나온 거라서 제 치가 아니거든요. 네, 그래서 얘는 어, 그게 달라요. 얘가 어, 얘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음, 제 치가 아니라서 어쨌든 재활용하는 거라 이 층에서 떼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남자 소변기도 다 있고요. 이거, 이거는 옛날에 이제 달아가지고 저 실리콘 솜씨 보세요. 누가 한 건지. 네, 제가 한 겁니다. <laughs> 엉망진창이죠. <laughs> 덕지덕지. 이제 여기가 화장실, 바깥 화장실인데요. 네, 이렇게 네, 거울도 달려있고 아주 네, 멋집니다. 어, 꽤 괜찮아요. <laughs> 저 거울 다른 모습은. 네.
거울이 어디 달려있는지 다 보이시죠? 네, 아주 그냥 신박한 네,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기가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좀 더 확실하게 네, 오늘 이제 요거 작업 끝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양변기 예, 수도 연결하고 네, 그렇게 해서 끝입니다. 음, 아, 이번 여름이 다 가네요. 감사합니다.